갖고 있는 섹터 중에 또 한 가지 중요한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5월 17일 정규시장 앞두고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반갑고요. 자, 미국 증시는 약세 마감되었다. 그죠? 어제 종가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 자체는 월말까지 계속 지지부진하게 정치적인 싸움으로 이어질 것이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협상 타결은 안 된다라고 언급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협상 타결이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락을 했습니다. 다우지수가 1.01% 하락을 했고요. <clears throat> S&P 500 지수 0.64% 마이너스, 나스닥 지수도 0.18% 하락을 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0.13%가 하락을 해서 마감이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국제유가 금가격 소폭 하락을 했고요. 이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슈 한번 보게 되면은요, 부생수소, 도시가스에 수소 섞어서 공급하는 작업을 정부에서 한답니다. 2026년까지 안전기준 마련하고 2027년부터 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상당히 오래 걸리네요. 지금 2023년인데 안전기준 마련하는 것을 몇 년 동안 하는 겁니까? 자, 에코바이오, 동아화성 뭐 이런 것들 어제 좀 움직였던 부분도 없잖아 있는데 크게 이슈화는 안 될 것 같아요.
해드리면서 항상
자, 윤통 우크라이나 영부인 접견을 했는데 지뢰 탐지 등 비살상 군 장비 요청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이것 때문에 오늘 그 빅텍스 퍼스텍 그리고 디알텍, 서희건설, 유진로봇 봅니다. 지뢰 제거 관련한 종목들 주목하고요. 자, 일본 저출산 특별대책으로는 3세 이하 부모는 재택근무 안됩니다. 우리나라는 자녀 장려금 인상 요건 완화, 출산율 반등, 세제 지원 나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서포트, 링네트, 소프트캠프가 재택근무 관련주고요. 메디앙스, 유엔젤, 아가방컴퍼니, 꿈비 뭐 이런 것들 같이 보도록 하죠. 자, 보안 관련주 보도록 하고, 구제역 발생 3건 추가, 총 10건, 염소 농장도 확인됐다. 예. 거기다 코미팜은 조달청에 백신, 동물용 백신 공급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미팜 보도록 하고요. 우리선의 FNG하고 중앙백신, 이글벳 뭐 이런 것들도 같이 보도록 하죠. 하반기 출격 아이폰 15 9200만 대 팔릴 것이다. 하반기 부품주 기대감입니다. 덕우전자, BH, LG이노텍, 이녹스, 첨단, 인터플렉스 뭐 이런 것들 보도록 합니다.
자, LG 디스플레이가 삼성의 첫 OLED 공급 요 소식 어제 나왔던 이야기다, 그죠?
종목별로도 그렇습니다. 종양 보겠습니다. 어제도 이 구간에서 움직임이 나타났는데요.
장중에 선익시스템부터 해서 야스, 신도기현, 우리ENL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도 강세 출발했습니다. 마무리했는데요. 오늘장 같은 경우는 구매하기가 6만
자, 흑해 곡물협정 연장 난항, 글로벌 식량난 재발 우려.
형성되어 있는데요.
자, 식량 관련주 계속해서 봅니다.
보겠습니다.
열대야 관련주, 여름 관련주 보도록 하고, 2차전지 관련주, 자동차 부품주, 그리고 드론 관련주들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장에서는 열대야 뉴스 어제 가격들도 영향을 나타났고, 그리고 또 미국 가운데 어제 글로벌 가운데 가장 보잉 오늘도 SK하이닉스도 올랐고요.
백금 가격이 1000달러 돌파했다. 백금 관련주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이제 45초 남았고요.
1.71%대 오른 종목으로 입니다.
자, 동시호가 특징 섹터들 이슈 종목들 보도록 하면은 역시 디알텍 퍼스텍이 우크라이나 지뢰 탐지 요거 관련해서 올라오고 있고요.
삼성전자도 0.7% 오르면서 66,000원 중반에 출발해주고 있고, 관련돼서는 바라보는 나머지 종목들도 입니다. 코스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KBG 리튬 관련주, 자동차 부품주, 곡물 관련주, 여름 관련주, 주식 소각 관련한 셀바이 휴먼텍, 소룩스, 그리고 코스메카 화장품, 메타바이오 실적 호조세 뭐 이런 것들, 동물 백신 구제역 관련주, 이렇게 오늘 아침 동시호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제도 하락 종목이 것 같은데요. 어제 강했던 종목들이 수익으로 마무리되면서 이슈가 형성되고 있는 특징 현상입니다. JYP 성장먼지가 3% 정도 에코프로비엠도 2% 후반대에 맞추고 퓨어플러스 에코프로도 어제 우크라이나 드론투하 연계가 이
여러분들, 자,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으로는요, 대모하고 우크라이나 재건 쪽이다, 그죠? 자, 역시 미래생자가 먼저 치고 나온다. 상한가다, 그죠? KBG, 예, 4% 플러스네요.
월스트리트 수요일입니다. 문이 열렸고요. 오늘 장에서는 개별 뉴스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대한제당 설탕 가격 관련주 이렇게 보도록 하죠.
글로벌로도 그렇고 그리고 외국인들도 많이 외국인들
화이팅입니다. 정규시장 개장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코스닥 관련돼서
대원화성 나오고 있고요.
기업별로 상당히 많습니다.
이수페타시스 메타바이오메드, 대원화성 메타바이오메드.
신규 종목을 1엔
이거 이제 상한가 들어가는 오늘 추가적으로 강세.
종목가 12,000원이었던 종목인데
실적 호조세 관련주 두산 에너빌리티도 올라오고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생각지도 않았던 현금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세토피아, 두산 에너빌리티, 성우하이텍,
투자하시는 분들 오늘 대단히 지금이 되는 날이니까
성우하이텍, 자동차 부품주, 곡물주, 구제역,
그러면 이렇게 양시장 출발을 했습니다. 어떻게 움직임 나타나고 있는지 돌펜 알려주시죠.
자동차 부품, 마니코 FNG가
간밤 미국 지수가 여전히 하락으로 마감한 가운데 오늘 국내 증시 보합권 부근에서
9%나 급등이다, 그죠?
현재구간 코스피 지수가 0.01% 크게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급등. 미래생명,
전일 종가 대비 0.26%가량 상승하면서 40.76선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미래생자가 올라오고 있고요. 제일바이오, 에코플라스틱, 트루엔, 바이오니아,
다음으로 코스닥 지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약보합권 출발하고 있는 평균 0.2% 하락하면서 1,900원 구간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 의료기기 쪽도 나쁘지 않네요. 뷰노하고 레이, JLK 이런 것들도 같이 올라오고, 대우조선의 실리콘2도 올라온다, 그죠?
다음으로 시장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양시장이 일제히 소폭의 상승으로 마감한 가운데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유입됐습니다.
HLB의 인성정보. 인성정보 올라오면은 뭘 원격 의료인데 <clears throat> 하림 쪽 급등이네요.
오늘 코스닥 쪽도 0.3% 매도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오늘 장에는 코스피 시장에서도 외국인들의 추가 매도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아, 하림지주.
현재 구간 외국인 플로우 매수 움직임이 보이면서 보합권 부분 등락하고 있고요.
그 다음 마니커
개인과 기관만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FNG, 뷰노가 그렇고 실리콘2, 센코, 세트,
또 코스닥 시장은 반대로 개인 매도로 순매수 이어가고 있고요.
하림, 한올바이오, 빠마, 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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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모.
외국인이 10거래일 연속해서 매도 오름세 보이는 가운데 기관들 동반해서 매도 물량 출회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업종별 움직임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저 뭐야 디알텍, 그 다음에 퍼스텍, 그 다음에 서희건설, 이런 쪽도 같이 그쪽이다, 그죠?
먼저 철강업종부터 체크해보도록 할 텐데요. 어제는 운수장비 섹터가 강세를 상승 출발하고 있습니다. 어제장에서 약세를 보였던 운수장비 테마가 다시 한번 상승세를 보이면서 4%가량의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요.
인성정보 쪽에 올라오면은 저기 뭐죠?
전기가스 섹터, 공공업체 업종이 보합권 출발하고 있습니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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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그 밖에 어제장에 다수의 전기전자 업종들이 지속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인성정보, 그 다음에 뭐 있죠? 그 저기 저 인피니트 헬스케어,
평균 0.06% 소폭의 오름세를 소화하고 있고요.
비트 컴퓨터, 그죠?
한일복식과 5.0%가량 탄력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 컴퓨터하고. 근데 인성정보는 다른 이유로 올라가는 것 같다.
다음으로 하락업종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만 강한 거 보니까 원격 의료 관련해 가지고 내용이 나온 건 없었어요.
오늘 장시장에서는 통신장비 업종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0.6%가량 밀리고 있고요.
실리콘2, 대우조선이 오늘 좀 강하다, 그죠?
철강금속, 건설섹터, 모빌리티 섹터 순으로 하락 출발하고 있습니다.
성우 하이텍도 올라오고 있고, 롯데관광, 인성 노란풍선에
다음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탑10 가운데서는 오늘 SK하이닉스가 보합권 부근 등락하면서 이어갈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저 비츠로테크, 야씨, 어제 팔까 했는데 오늘 안 팔았는데, 가지고 계신 분 7번이요.
현재 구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일제히 보합권 부근 등락하면서 상승세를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SK기술자 0.7% 하락하면서 53만 2천 원 구간 등락하고 있고요. LG화학, 삼성 SDI, 인트리가 교체하고 있습니다. 네, 삼성 SDI만이 0.6% 강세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수익이네.
그리고 현대차, 기아 어제장에서는 좀 크게 밀리는 모습 보였는데요. 다시 한번 강등 기아가 1% 이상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좋아요. 비츠로테크, 성호전자, 성호전자, 영풍재질하고 시키고, 메타바이오 메드, 오르비텍, 우진,
현대차가 0.7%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도 비슷하게 혼조세 양상 패턴으로 출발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어제 강했던 종목군들 상한가를 다시 한번 쉬어가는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하림뷰노, 메타바이오, 인성정보가 8%나 올라갑니다.
에코프로 그룹도 일제히 2%가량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여러분
L&F 역시 0.1%가량 하락하면서 약보합권 부근 등락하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여러분 어서 오시고요.
그리고 어제장에서 급등했던 JYP엔터가 오늘장은 하락으로 쉬어가는 반응을 보이는데요.
비트컴퓨터, 셀바이오, 휴먼트, 요거 저기 저 주식 소각한다는 이야기다, 그죠?
현재 0.7% 하락하면서 11만 4,600원 구간 등락하고 있고요.
자, 비츠로테크가 5.6, 뷰노의 레이,
또 SM이 2%가량 상승 추가 상승 가면서 11만 7원 구간 지금까지 시장 최강 상황 정리했습니다.
쌍신이디피의,
네, 오늘 지수가 보합권 정도의 움직임, 종목별로도 거의 반반입니다.
저 인성정보가 뭐가 있을까?
개수로 따지면 하락이
조금 더 많은 상황, 9대 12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에서 하락 종목이 조금 더 많은데요. 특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식품은 다 강합니다. 식품 쪽에 곡물도 있고 육계 관련해서 그리고 수산물까지. 식품 관련된 종목군들은 워낙에 좀 이슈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의 곡물협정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브라질에서 처음으로 조류 인플루엔자 감염 바닷새가 나왔다. 닭고기까지는 아니죠. 바닷새 나왔다. 국내에서는 떼역 관련해서 확산되고 있고 또 일본에서 오염수 방류하는 부분이 상당히 좀 많은 그리고 엘니뇨도 있군요. 많은 부분이 얽혀있는 이 식품과 관련된 종목군들 강하고요. 자동차 부품은 또 선별적이지만은 연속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장에서 희토류 페라이트 쪽 좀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고요. 지뢰 관련된 종목군들도 같은 움직임, 더위 관련된 종목, 요즘 덥다 덥다 많이들 하시죠?
어이씨, 비츠로테크 들어가는데요?
이제 더위 관련된 종목군들도 살짝 움직임이 좀 나타납니다. 그럼 특징주 어떤 쪽부터 볼까요? 조세부터.
네, 오늘 시장 굵직하게는 우크라이나 관련 이슈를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한국을 방문 중인 올레나 젤렌스카 우크라이나 영부인이 윤석열 대통령을 만났는데요. 여기서 나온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뢰 탐지 제거기와 같은 비살상 군사장비 지원을 요청했고요.
비츠로테크 다시 들어갈까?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도 긍정적인 답변을 내놓으면서 어제 시장에서 시간외 거래에서 지뢰 탐지 장비 관련 종목군들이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하지 맙시다. 비츠로테크, 비츠로테크, 비츠로테크.
오늘도 추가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DR텍이 최고가 16% 이상의 급등세를 보이고 있고요.
무거.
그리고 퍼스텍, 그리고 야스와 세토피아, 비텍과 같은 종목군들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장 막판까지 우크라이나 관련 이슈 종목군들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씨, 놓쳤네.
네, 그래서 이제 무기를 지원하는 것, 그런데 살상 무기가 아니라 비살상 무기 쪽으로 지뢰 탐지하고 제거하는 쪽, 그리고 구급차 이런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자주 보던 종목군들은 아니어서 생소하고 또 작은 종목이 많을 텐데요. 디알텍하고 퍼스텍 대표적으로 볼 수가 있죠. 일단 급상승 출발해서 현재도 양봉은 유지되고 있는 종목이 대부분인데요. 그럼 시간으로 본다면 이쪽은 어떻게 보세요?
자, 이제 공략주.
단기적인 이슈로 보고 있어요.
단기 이슈.
일단은 코스닥 같은 경우는 기존에 우리가 방산주 움직였다 그러면 대형주 움직였는데 코스닥이 잘 안 움직였는데 코스닥 움직이는 시점인데
자, 데모
네.
뭐 이거 가지고 이 이슈가 지속적으로 좀 오래되면 좀 힘들다.
단타. 데모 단타 13,150원.
저는 올라가는 좀 있다고 보고 있어요. 단기 대응 하는 해야 된다.
그럼 들고 있는 분들이 팔고 나올 만한 종목이다.
데모가 어디 갔어?
그렇죠. 저는 rebounding 과정을 지금 얼마 전에 5,000원 넘었는데 지금 한 4,300원까지 빠져가지고 rebounding 과정을 저는 좀 올라오면 매수하는 좀 하자.
네, 그러면은 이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지금 영향을 받는 지뢰 관련된 종목군들은 뉴스에 팔자라는 논리를 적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 쪽에 하나 더 있죠. 곡물협정. 이제 곧 마감 시한이 다가오는데 아무런 지금 차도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미래생명자원이 가장 좀 민감하게 움직이는데요. 어제 상한가 또 오늘 추가 상승이 나타납니다.
바이오니아 한미반도체
9% 정도 상승하고 있고요. 한일사료 보겠습니다. 한일사료는 어제는 15% 급등이었는데 오늘은 좀 꺾입니다. 이렇게 대장 역할 그리고 그렇지 못한 후발주자 가운데서 온도차가 약간 벌어지고 있는 오늘장 곡물 관련된 종목군들이고요.
이건 단타요. 자, 47000 한미반도체는 스윙,
볼까요?
아무래도 이런 쪽에 테마가 활기를 활기차게 오고 있는 것 같아요.
한미반도체 스윙으로 19,900원.
네.
저는 뭐 이런 쪽에 테마주도 워낙 뭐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도 않고 일단은 계속 말씀드리는데 테마는 저는 테마일 뿐이다.
한미반도체
짧게 보고 있고
휴네시오는 뭔 이야기냐.
짧게 보고.
짧게 짧게 대응하는 게 낫다고 봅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곡물 봤으니까 음식료 쪽으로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휴비츠
국내 감염병이 확산되면서 이와 관련된 백신주, 대체제들 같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어제 이 시간에도 체크해봤는데요. 상황은 좀 달라졌습니다.
스윙 매수접근 18050.
확산되고 있습니다. 보자면은 지금 채식스 먼저 볼게요. 채식스가 현재 한 4% 정도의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휴비츠 어디 갔냐. 비츠
이런 종목군들은 어제도 오르긴 했는데 윗꼬리가 좀 달리더라고요. 제일바이오는 하락으로 전환되면서 백신 관련된 종목군들은 다소 좀 희비가 엇갈리고 있고, 다음으로 브라질에서 이 조류독감 발생했다라는 내용은 간밤에 나온 소식이어서 오늘 장에서 좀 반영이 되고 있는데요.
플란티
보겠습니다. 마니커가 현재 6% 정도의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마니커 FNG 6% 정도의 강한 상승세, 동우팜스테이블 이 종목은 1% 정도 상승하고 있고, 하림 쪽도 보자면은 현재 하림이 4% 정도의 오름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반리튬 추매예요. 오케이.
그렇다면은 수산물을 좀 먹어야 되나? 지금 구제역 때문에 한우도 문제, 염소도 문제, 그리고 닭고기는 아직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세계 최대의 수출국에서 이런 뉴스가 좀 나오다 보니까 수산물 좀 보겠습니다.
TFE.
지금 수산물 쪽으로는 사조그룹주들 있는데요. 사조 시푸드가 강보합권 기록하고 있고요. 신라SG 이 종목도 강보합권 정도. 아직 수산물 반응이 좀 강하게 나타나지는 않는데 어제 이 시간에도 테마주로 보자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네, 맞습니다.
자,
뭐 지금 구제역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확대되어 있어요.
덕산 네오럭스.
아, 자주 수출보다.
우리나라 저는 뭐 전문가도 아닌데 예측도 불가하는 뭐 이런 쪽은 워낙 좀 잘 하고 있어가지고 안 좋은
이거는 스윙 매수 접근하고 42,100원. CTC 바이오도 올라오고.
결국 제가 지금 시장이 뭐 안 좋으니까 어디서 이런 쪽에서 움직임이 있는 것이 시장이 좀 다른 세이빙 영역이다라고 보고
세이빙 영역이다. 다음은 자동차 부품 쪽 보겠습니다. 테마가 아니라 산업이 구조적으로 또 성장을 하고 실적으로도 보여주고 있는 쪽이 요즘에 자동차 부품입니다.
야씨, SM 죽이네.
윗부분의 실적을 만들어내고 있는 자동차 부품, 성우하이텍이 오늘장 5% 정도 오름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진산업도 지금 5% 정도의 상승 흐름을 나타내서 일시적으로가 아니고 변동성이 크지도 않고요. 굉장히 탄탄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자동차 부품주들 움직임 오늘도 눈길을 끕니다. 이쪽은 그대로 홀딩인가요? 이제 쉬시죠?
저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뭐 요새 어제 같은 경우는 화신이 어제 급락
상신브레이크,
네네.
나왔어요. 어떻게 본다면 제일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사실은 제일 어떻게 현대모터는 그렇다고 보고 있는데 value chain이니까요.
제이오,
이번 주에 급락이 나오고 있는 아진산업, 성우하이텍은 나중 후발주자 움직임인데 뭐 산업의 구조적으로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인지 컨트롤스,
그러면 하면은 영업이익률이 확 깔아줘야 되는데 아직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자동차 부품주들 영업이익률이 안 좋다, 뭐 5% 미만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물론 그 이상 되는 것도 있어요.
네.
뭐 BM 같은 경우는 그 영업이익률이 10% 정도 되지만 800조 있어요.
비올,
그러니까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저는 어제도 이제 완성차 업체들 현대차 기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차익 실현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현대차 기아 같은 경우는 한 3% 정도 하락을 했고, 성우하이텍이나 뭐 이런 쪽 아진산업은 전고점 부분 다가가면서 저는 매도하자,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이제는 조금 쉬자, 뭐 라이벌도 빠지는 설 것으로 접근하고 너무 언론에서 좋은 쪽만 바라보지 말자.
YG 플러스, 띵크웨어,
저는 이제 많이 몰랐으니까 안 좋은 쪽 좀 바라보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개장한 지 10분여밖에 안 지났는데요. 대체로 어제부터 또 초반의 거래부터 반영이 됐던 종목군들은 갭상승 출발해서 음봉 기록한 경우가 있고 쭉쭉 뻗어 올라가는 종목군들 보면은 지금 디스플레이 쪽 그리고 원격 진료 쪽 이쪽이 눈에 띕니다.
하나솔루션, 팬엔터.
디스플레이 먼저 점검해 보겠습니다. LG 디스플레이 쪽에 호재가 있는데요. 삼성에 OLED 신규 공급할 것으로 전망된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내년에 투자 예상된다라는 증권사의 레포트 나왔습니다.
반도체 좋다, 그죠?
LG 디스플레이가 현재 5% 정도의 강한 상승세 보여주고 있고요.
TFE.
덕산네오룩스 보겠습니다. 이 종목도 4% 정도의 오름세 보여주면서 20일 이동평균선 회복이 나타났고요. 그리고 약스 보겠습니다. 약스도 7% 정도의 상승, 어제 오늘 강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RF세미
캠스는 강박권 정도로 다른 종목만큼은 안 나오고요. 그러면 디스플레이 쪽 어떻게 보세요?
이 정도만 볼까요?
이쪽은 좋게 보입니다. 일단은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라이벌 회사에 납품을 하긴 하는데 매출 더 늘어날 것이고, 그렇게 본다면은 뭐 긍정적인, 어제 주문 나왔다는 요즘 뒤늦게 반응을 하고 저는 뭐 괜찮고, 덕산네오룩스 어제도 상승했고, 이녹스 첨단 소재도 어제 장 중에 급반등 보시면
자, 종목이 너무 많나요? SM, SM.
네.
그렇고, 오늘 정도 상승하고 있고, OLED 시장은 앞으로 계속적으로 조금 확대될 것으로 보이고 있어가지고 top 보도록 할 것이고요. 저는 이쪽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단타
네, 그러면은 이쪽 디스플레이 관련해서는 계속 추세적으로 좀 지켜봐도 되겠다, 긍정적으로 보시네요. 다음은 원격 의료 쪽 보겠습니다. 오늘 뭐 뚜렷하게 원격 의료 관련된 내용이 나오진 않았는데 주변 여건을 좀 살펴보자면은 간호법에 대해서 재판에서 거부권을 행사했었죠.
이렇게 KG 케미칼 보시고,
그럴 경우에 또 대안으로 떠오를 수 있는 종목군입니다. 그 수가 이와 관련해서 나오진 않았고요. 그리고 또 소아과 같은 경우는 의사가 없어서 또 응급실 땡땡이 그러다가 또 안 좋은 결과를 낳기도 하고 이런 내용이 계속해서 사회적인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인성정보 보겠습니다. 현재 인성정보가 한 7% 정도 오름세 있고요. 비트컴퓨터 4%대, 유비케어는 지금 4% 정도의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인피니트 헬스케어도 한 1.5% 정도 상승하면서 원격 의료 관련된 종목군들이 또 그 세를 점차 또 확산시켜가는 모습인데 이쪽은 될 거다 될 거다 얘기는 정말 몇 해 전부터 여러 번 나오는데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법적인 이슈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지금 원격 의료가 될